Hello, 우우 아우 우우 아우 달달 따라 따라 달떴네 달했네 우 아우. 아이고 참 생각 생각도 우리 생각도 천갈래 만갈래 천가지 만가지인데 우리가 어디다가 포커스를 중심을 집중을 하겠어요. 메인 메뉴를 메인 메뉴가 꼭 있어. 주인공이 또 꼭 두 주인공이 있고 그 둘이 한 쌍이 하나거든. 어, 짝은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마! 아휴, 딱기 돌리라고? <laughs> 아이고, 그래야 딱기 돌리지. 우리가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어. 미팅도 절심. 잘 만나야 되겠더라. 근데 참 우리 큰 재미 따져야 돼요. 어. 우리가 helper거든. 사실은 helper고 카운셀러요. 십일 퍼센트야. 오늘은 십일 퍼센트. 그리고 오 대 오요. 나는 십일 퍼센트를 제껴고 엔터테인먼트잖아. 멀티플로. 그리고 오 대 오를 반땡이를 하는 거야. 우리 둘이. 알겠죠? Welcome. Welcome. Come on, baby. <laughs> 어, 스타일 리더십을 키우는 발굴하는 우리. 음. 그래서 관리, 관리, 코칭, care, 스타일리스트 뭐 다 되는, 안 되는 게 없이요. 없는 셈이요. 만물셈이요. Free market 없는 것이 없고 뭐시 뭐시 뭐시. 그러면 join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옆에서 중간 그랬으니까 할 수 있어요. 배추를 백 포기를 심어놨으니까 한 열 포기 정도 필요하신 분들은. 음. 근데 농사가 잘 되지 안 되죠. 우리 형부가 심었는데 어, 모르겠어요. 열 포기나 오십 포기나 팔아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한 다섯 포기만 했어.
네, 엉덩이 탐정 사무입니다.
우리는 어, 우리는 일 인 내 혼자니까 얼른.
그런데 어떤 화석을 찾으시려는 건가요?
어. <laughs> 혼자 <laughs> 이 인분은 해놔야지. 그래도 혹시나 <laughs> 그이가 오실 수 있으니까 우리, 우리 그이가 어, 오고 있어요. 그분이. 그이가 뭐 언젠가 오시겠죠. 내가 뭐 연합이냐 혼자 혼자가 지금 다 남녀노소 동서남북 북측 장우측 막 혼자 다 해야 되는 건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섭리대로라면 짝이 있거든. 꼭 음, 짝이 있다 그랬어요.
되찾아보겠어요.
운명, 인자, 자격, 인자가 다 있다고. 누군지 알아. 다 들어와요. 다. 누가 누가 가는 누가 얘기해도 와서 다 얘기를 해주거든.
화석을 안전하게 옮길 수 있는 전문 기술을 갖고 있는 단 한 명의 인물.
어, 어 그래요? 응, 접수 끝. Yes, 우리는 yes니까 오케이.
이번에 화석을 훔친 건 바로 당신이죠.
아멘이니까 할렐루야 샬롬. 이십니다. 어서 있어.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미 우리가 통보를 다 했어요. 그리고 정말 모르는 거죠. 하루하루 이제 하루하루 어, 언약을 언약을 기다려야 되는 거죠. 언약을 하셨어요. 그래서 음, 하루하루 하루살이지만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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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잖아? 그냥 게, 그건 그래. 내 할 일 최선을 다해. 최선을 다해야 돼. 애쓰고 노력을 뭘 해야 돼? 애쓰고 노력하는 영감은 일 점 일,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내가 사람이 하는 거야, 다. 사람 통해서 하시기 때문에 음, 모든 이게 음, 어, 어휴,
Your daughter or her friend, they haven't even came here to Juarez.
천지신명이시여.
No place for you.
천지신명이시다. 신명. 아이고, 똑똑한 사람이 다 해먹는다 그래요. 안 똑똑하면 들떨어져가지고 막 맨날 그런 거는 거야. 구산이랑 먹고 그냥 찌그러지고. 아이고, 우리가 들떨어져서 그런 게 아니고요. 다 양보하고 막 베풀고 나누고. 그래서 지금은 성경과 나눔이 더 멋진 오늘이 당신입니다. 드림은 비전, 글로벌 비전 센터예요.
She's an American
Good choice.
Unfortunately, most of the authorities
Good choice, onion, person.
scenario.
어, good idea, good job.
To let you
아이디어 뱅크요.
I'll find you wherever you are, whoever you may be with.
우리는 아이디어 뱅크요. 돕고 살리고 세우는. 그리고 관리심이, 온누리 관리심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샬롬.